나에게 주민자치란 나를 주민의 정체성을 길러주게 했던 교두보다.
같이 가는 친구.
경험의 장이라고 생각해요.
모든 소통의 장을 만든다.
삶의 활력소이다.
삶의 일부이다입니다.
이제 시작이다.
마을살이다.
인생의 재미다.
주민을 위한 봉사다.
주인 의식이다.
새로운 출발.
좋은 연결고리입니다.
2021년 강북구 주민자치회는 우리 마을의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기 위해 주민들과 함께 자치계획을 논의하고 직접 결정하는 제1회 주민총회를 열었습니다. 두근두근 설레는 5개 동 주민자치회의 첫 주민총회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번3동 주민총회. 작은 음악회로 주민총회가 시작되었네요. 주민총회 첫 순서로 올해 주민자치회 활동을 공유하고 2022년 번3동 주민자치회 자치계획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민자치회 분과별 활동과 내년 자치계획을 분과별 부스에서 주민들에게 설명하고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하였습니다. 오랜만에 열린 야외 행사에 분위기가 들썩들썩 아주 흥겹네요. 번3동 주민자치회는 2022년에 진행할 총 9개의 자치계획을 세웠는데요. 주민총회 전 거리투표, 온라인 투표, 그리고 총회날 현장 투표에 총 418명의 주민분들이 참여하여 9개의 자치계획과 2022년 주민자치회 활동계획 모두 승인되었습니다. 삼각산동 주민총회. 삼각산동 주민자치회에서는 주민센터 대강당에서 멋진 공연을 시작으로 그동안의 주민자치회가 걸어온 길을 보고하였습니다. 그 후 2022년 의제별 주민공론장을 열어 더 많은 주민들의 이야기를 모을 수 있었습니다. 사전 온라인 투표 외에도 현장에서 직접 투표를 통해 582명의 주민분들이 참여해 주셨고 2022년에 진행할 8개의 자치계획 모두 승인되었습니다. 인수동 주민총회. 인수동 주민자치회에서는 더 많은 주민들의 참여를 위해 온라인 생중계와 현장 총회를 함께 진행하였는데요. 전통 공연으로 흥겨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2021년 인수동에서는 동지역 자원조사를 공유하고 동비전 수립을 위한 주민공론장을 진행하였습니다. 공론장을 통해 다양한 주민의 의견들을 모아 인수동 비전 수립 선포를 하였습니다. 그 후 2022년 의제개발비 승인에 대한 온라인과 현장 투표를 진행하였고 총 216명의 주민분들이 참여하여 승인되었습니다. 수유2동 주민총회. 수유2동 주민자치회에서는 주민총회에 앞서 자치계획에 대해 직접 이야기 나누는 주민공론장을 진행하였습니다. 모아진 의견들을 더 많은 주민들에게 알리기 위하여 영상 송출 차량으로 홍보를 하였고 주민센터 앞에서 여는 공연으로 즐겁고 풍성한 총회를 만들었습니다. 4개의 자치계획에 대한 온라인 투표와 대면 투표를 진행하여 총 333명의 주민분들이 참여하여 전원 동의로 승인되었습니다.
미아동 주민총회. 미아동 주민자치회에서는 온라인 생중계로 총회를 진행하였는데요. 주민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흥겨운 공연을 시작으로 마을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들려줄 두 명의 MC가 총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함께 모일 순 없었지만 함께하지 못한 분들의 인사 영상을 하나하나 담아 마음만은 함께할 수 있는 총회를 준비하였습니다. 2021년 분과별 활동 영상을 함께 공유하였고 총 203명의 주민분들이 참여한 사전 온라인 투표를 통해 2022년 의제개발비가 승인되었습니다. 강북구의 첫 주민총회에 번3동, 삼각산동, 인수동, 수유2동, 미아동의 많은 주민분들이 우리 동네 마을자치계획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여 주셨고 그동안 주민자치를 아껴주시고 성원해주신 많은 분들의 축하도 이어졌습니다. 그중 대표로 강북구청장님의 축하 메시지를 들어볼까요?
안녕하십니까. 강북구청장 박겸수입니다. 주민자치활동의 꽃 2021년 강북구 주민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 속에서도 주민총회 준비를 위해 애써주신 주민자치회장님, 위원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주민자치는 주민 여러분의 참여로 완성됩니다. 복지, 안전, 환경, 문화 등 다양한 분야에서 마을의 문제를 찾고 해결하고자 노력해 주신 여러분이 계시기에 우리 강북구의 주민자치는 나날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왕성한 활동을 부탁드리며 저 또한 주민자치회가 13개 동 모든 동으로 확대되어 진정한 의미의 풀뿌리 민주주의가 실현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총회 준비가 쉽지는 않았지만 마을 변화를 위한 주민들의 열정으로 5개 동의 주민총회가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강북구 주민자치회는 주민분들의 관심과 사랑 속에서 쑥쑥 자라나 숲을 이룰 것입니다. 2022년에도 강북구 주민자치회는 더 많은 주민들을 만나고 마을의 문제를 찾고 해결하며 마을의 변화를 위해 힘껏 나아갈 것입니다. 강북구 주민자치회 화이팅!